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그 일수 명함 보고 전화드렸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돈 좀 빌리려고요.
얼마요?
어, 한 삼백만 원 정도?
아, 삼백만 원.
네.
아, 가족관계 어떻게 돼요?
가족관계, 저 아버지, 그, 뭐, 어머님 이렇게 같이 있고. 근데 아버지가 직업군인, 군인이셔가지고 지금 그런 거로.
아, 그럼 아버지 직책이 어떻게 돼요?
예. 이- 이등병이요.
뭐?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요? 자, 잠깐만. 뭐, 뭐라고, 뭐라고?
이등병이요, 아버지께서 이등병. 군, 군대를 좀 늦게 가셔가지고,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지금 피엑스병으로 활동하고 계신데.
뭐야, 이거 장난전화요?
예?
장난전화요?
아니요, 장난전화 아닌데.
장난전화구만.
아니요, 저희 어머님도 근데 괜찮은데, 저희 어머님도 그 명동에 십사 층짜리 건물, 예, 그거 딱 그거, 거기 계단 청소 하시는데.
응. 야,
예?
너 어디요?
저요?
응.
여기 서울인데요?
서울 어디냐고? 서울이 다 너희 집이야?
어, 서울 다 우리 집인데. 저는 하늘을 이불 삼아, 땅을 베개 삼아.
아가,
아가 아닌데?
너, 씨, 너 내 얼굴 보고도 그, 그 지랄 할 수가 있겠냐?
얼굴 보면,
아, 너 어디요? 글로 갈라니까.
얼굴에서 아가리 똥내 날 것 같은데. 예?
글로 갈라니까 어디요?
여기 서울특별시
서울특별시.
해운대구.
야,
예?
뒤질래?
예? 싸움 잘하세요? 저희 친형이 또 로드에프씨 그건데.
지랄하지 말고.
저희 친형이 로드에프씨 그 로드걸로 활동하고 있어요, 지금.
너 또라이 아니냐?
또라이 아닌데요?
아씨, 날 더우니까 염병 미친놈들이 날뛰네. 씨발놈들.
그러니까 왜 그런 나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누가?
형님이.
내가 뭐 했는데?
나쁜 일.
뭔 나쁜 일.
그거 나쁜 일.
이렇게 장난전화 받아주면 씨발 착한 사람 아니냐?
뭐 그게 착한 사람이냐, 멍충아.
나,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그, 저기, 돈 좀 빌리려고 제가 전화 한번 드렸거든요.
네, 잘 전화 드렸습니다.
예.
얼마요?
아, 그냥 한 돈 한 이, 삼백 정도 뭐.
이삼백.
예.
어, 그러면은 직업이 어떻게 돼요?
직업은 그, 곡물 팽창업이요.
뭐, 뭐요?
곡물 팽창업.
곡물,
팽창업.
곡물 팽창업?
네.
그게 뭐지?
뻥튀기 장사야.
아, 뻥튀기가 국물 팽창, 어, 업종 형태가 그런데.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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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적으로 그렇게 얘기해서.
아, 아, 어디 사용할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저기 수술비가 좀 없어가지고요. <clears throat> 수술비 때문에
아, 뭔 수술하는데?
그 저기 포경 수술이요.
포경수술?
예.
포경수술 여기 백만 주면 해줘. 내가 해줘.
아, 죄송합니다. 좀, 예, <laughs> 직접 해주신다고요? 아직 농담이 아니고요. 진짜 포경 수술 때문에 빌리고 있습니다.
아니, 저기 뭐야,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요?
예, 지금 저희 가족이 지금 저기 다, 근데 다 지방에 살아가지고,
아, 지방 어디?
저희 할아버지가 저기 제주도 쪽에 계시거든요.
뭔 일 하는데?
그 저기 공항 아시죠? 제주도 공항.
공방?
공항이요, 공항.
아, 제주도 공항.
예, 그 공항 앞에 보시면은 거기서 맨날 서 계시거든요.
어.
예, 저희 할아버지가 돌 하르방이라서,
왜, 왜 서 있어? 야,
예,
돌 하루방이 너가 할아버지야?
예, 저희 할아버지. 근데
그러면 너가 할머니는 옆에 또 돌 하루방이야?
할머니는 돌 하르만이죠.
야,
예, 예, 예,
야, 아이, 또라이 새끼야.
예?
아, 이 새끼가, 이씨. 미쳤냐?
돌 하르방 손자는 돈 못 빌리나요?
씨발, 돌 하루방 그 코로 맞을래?
그래서.
그럼 저희 아빠가 이등병인 게 더 괜찮은 거죠?
아, 씨발, 둘이 같이 친구구만. 아이, 씨발놈 안 빌려준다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왜, 왜 욕을 하시는 거죠?
그 새끼들 아닌가?
어, 전 잘 모르겠는데. 저 돈 빌리려고 전화했거든요, 지금.
아, 그래요?
예, 돈 좀 빌리려고.
아, 죄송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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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아, 얼마 필요해요?
좀 크게 좀 필요한데 한 천만 원 정도 빌릴까 하고 있거든요.
음, 천만.
예.
천만. 직업이 어떻게 돼요?
예. 직업이 아이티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이티. 뭐, 아이티 뭐, 뭐, 컴퓨터 관련?
예. 아, 예, 컴퓨터 관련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피씨방 알바하고 있거든요.
아, 피씨방 알바가 천만 원이나 필요해?
아, 예, 제가 쓸 데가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별풍을 쏴야 되는데 조금 부족해가지고.
음, 그러면은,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요?
아, 예, 같이 사는데 지금 아버지가 지금 좀 출장 가 계셔가지고 아버지가 법 쪽에서 일을 하시거든요.
음, 어디로? 법? 뭐, 그러면 검사, 판사?
예, 법 쪽에. 아니요, 그, 죄수.
야, 이 씨발놈아.
아, 예, 여보세요?
에이씨.
아, 진짜, 아예. 아, 진짜로 저희 아버지 지금 재수셔가지고. 아니,
재수, 뭔 재수, 새끼야.
왜 욕을 하시, 저,
재수가 뭐요?
깜빵에 계신다고요, 지금.
죄수.
아, 예, 그, 그 죄수입니다.
근데 뭔 법정에서 이래.
그, 지금 나랏밥을 먹고 계시고 있어서. 이거 돈을 빌릴 때 담보로 좀 될까요?
담보되지. 뭐, 뭐, 뭐 맡길 거야?
예. 차 있는데.
아, 차, 차 뭔데? 종이.
좀 작아도 상관없죠?
작아도 상관없지, 뭐.
미니카.
야,
응?
씨발, 너 어디 문방구 새끼야.
예, 뭐라고요?
너 어디 문방구 새끼야.
문방구가 뭐예요, 형님?
새끼, 씨. 미니카 바퀴로 갈아발라, 이 새끼.
미니카 바퀴를 왜 갈아요? 뭐 갈갈이에요? 갈갈이세요?
야,
아니, 왜 미니카를.
오늘 씨발 한 건도 못했다. 야!
그 한 건도 못한 게 다행인 것 같은데, 그 나쁜 일을 왜 자꾸 하시.
그만하고, 끊어라. 너가 진짜 보면 뒤진다.
아, 그, 아니, 그래도 제가,
이.
저희 어딘 줄 알고요.
뭐?
저희 어디 있는 줄 알고.
너가 씨발 조회하면 다 나와. 야!
그 왜 이런 일을 시작하신 이유가 뭔가요?
야, 내가 이 얘기를 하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여.
사채업자 씨, 앞으로는 행복하고 착한 일만 하면서 사세요.
띵동 띵동.
배꼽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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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